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놀이를부탁해 엠씨 방양.
하유 아빠 박훈입니다.
네, 저희가 첫 번째 촬영을 마치고 이제 두 번째 촬영인데요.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박훈님.
네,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집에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놀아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요즘 아이들 어린이집, 유치원 마치고 학원으로 가고 뭐 굉장히 바쁘거든요. 그죠?
요즘 아이들 굉장히 바빠서 너무 힘든데 집에서 이렇게 엄마랑 아빠랑 이렇게 함께 놀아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이렇게 생겼다는 게 부모님들이 굉장히 핫한 반응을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사실 우리나라 문화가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유태인 가정 같은 경우는요, 집에서 부모님이 이렇게 놀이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학습할 수 있도록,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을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도 부모와 아이들이 좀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본격 집에서 놀기 프로젝트. <laughs>
아, 오늘은 좀 무거운 거, <laughs> 무거운 건데 어떤 재료가 있는지 제가 이 상자 안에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네, 좀 무겁네요.
어, 오늘은 진짜 재료가 많네요. 어, 이건 뭔가요? 이거는 네, 이건 집에서 쉽게 집에 가, 누구나 집에 있는 <laughs> 네, 지퍼백이네요.
지퍼백이죠. 네.
지퍼백이랑 그다음에 어? 이거는 아, 에이포 용지.
에이포 용지. 네.
네, 이것도 집에 있네요.
그리고
자, 그다음에 뭐가 있나요? 어, 이건 뭔가요? 이게 아, 물감인가요?
물감이죠. 네, 파란색 물감, 네, 빨간색 물감, 이렇게 노란색 물감.
네. 네, 빨간색 물감. 아, 이렇게 물감.
네.
그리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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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건 뭔가요?
아, 이건 면봉이에요.
아, 면봉이요?
네.
어, 이, 뭐 하는 거죠? 물감으로 면봉에다가 그림 그리는 거 하나요?
네, 그리고 테이프.
아, 테이프?
그리고 이렇게 물감을 담을 수 있는 종이컵만 있으면 재밌게 놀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이걸로 어떤 놀이를 할 수 있죠? 사실 물감놀이 하면 되게 힘들거든요. 집에서 물감놀이 해주는 거 옷도 물감 묻어도 되는 거 해야 되고 바닥에 묻히고 하면 치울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 혼자서 독박 육아 하시는 분들은 미술놀이가 오감 발달에 굉장히 좋은 건 알고 있지만 근데 막상 이렇게 손쉽게 해줄 수가 없어요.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청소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같이 놀아볼 놀이는요, 손에, 손에 옷에 절대 묻지 않는 물감놀이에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좋은데요?
네.
<laughs> 네, 한번 해보도록 하고.
<laughs> 어떻게, 네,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퍼백을 열고 여기에다가 종이를 넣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물감을 짭니다. 이게 종이컵에다가 이게 좀 묽으면 물을 타가지고 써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넣으셔도 돼요.
물감이 이게 포스트 같은 걸 쓸 경우에는 이제 물에, 종이컵에다 물을 타서 사용하시면 좋고요.
음.
네, 그냥 이런 물감 같은 경우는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지퍼백을 닫고
그리고 이거 테이프를 사용하실 때는 사실 개월수가 어린 친구들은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테이블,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서 딱 테이블 고정시켜주면 자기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놀 수 있거든요.
테이프를. 네.
그리고 혹시 모를 위험을 대비해서 테이프로 지퍼백을 잠궜지만 한 번 더 밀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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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있나요?
완성되었어요.
네.
네.
요렇게 만들어서, 자.
이제 아이가 손으로 이제 한번 방장님이 해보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손으로 이거 물감을 만지면서 좋은 점이 오감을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우와. 네.
손끝에 촉감, 네, 폭신폭신한 느낌 느낄 수 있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어, 색깔이 배어 막 섞이면서 어,
폭신폭신해요. 네. 우와. 어, 노란색이랑 파란색이 섞이니까 초록색이 되는데요? <laughs> 네.
네네, 색을 혼합을 알 수 있게 되죠.
아, 우와.
네.
이렇게 느낌이 되게 좋아요.
네, 그리고 네, 요거 그리다가 조금 이제 애들이 싫증을 느낄 때쯤에 이렇게 면봉을 하나 주시면 굉장히 재밌게 놀아요.
차갑기도 하고. 네. 네.
그림도 그리면서.
아, 그래요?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바쿠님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림 실력이 너무,
<laughs> 너무 귀엽죠? 아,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네요.
네, 이렇게 <laughs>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이 놀이는 아이보다 어머님들이 <laughs> 굉장히 좋아하시는 놀이에요.
네. <laughs> 네, 일단.
네, 이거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던져주시면 되게 오랫동안 놀거든요, 애들이.
네. 네, 이렇게 색의 혼합도 알 수 있고, 또 칠판놀이네요, 칠판놀이.
네.
<laughs> 오랫동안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그리고 확장된 놀이로 사실, 네, 여기다가 방장님이 나무 하나 그려보시겠어요?
아, 합작놀이도? 네. 네. 나무, 나무요?
네, 나무.
아, 가지 그리면 되나요? 제가 또 그림 실력이. 자.
네, 나무를 그려서 네, 지퍼백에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초록 물감을 이렇게 가지 부분에 뿌려주시면
아, 아, 이렇게요? 뿅, 뿅, 뿅. 노란색 물감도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단풍나무처럼 빨간색, 노란색도 같이 넣어주셔도 좋고요. 네.
노란색 물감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닫으시고 이제 네, 손으로 이제 나뭇잎이랑 꽃을 피우는 거죠.
네. 손으로 할까요? 면봉. 우와! 이렇게, 이렇게.
방장님 너무 너무 재밌게 갖고 가지고 노시는데요.
<laughs> 네, 네.
네.
자, 우와! 너무 예뻐요.
네, 나무처럼 이렇게
네. 어, 이거 다른 것도 해보고 싶어요. 여기 바꾸님 그리고 검은색 물감으로 머리카락 그려도 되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그러셔도 되고요.
어, 어.
사람 얼굴 그리고 그려주셔도 되고요.
네.
학장 뭐
바다, 바닷속을 만들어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셔도 되고.
어, 이 지퍼백 하나로 이거 재밌는, 굉장히 재밌는 놀이.
네, 미술놀이, 다양한 미술놀이가 가능하죠.
아, 네. 어, 바꾸님, 이번, 이번 놀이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재밌죠.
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부모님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거.
네.
네, 그거를 치우고 하는 거를 절대 하실 필요도 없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저도 사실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방장님 귀찮으신 거 싫어하시죠?
네, 귀찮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나요?
가, 간혹 있어요. <laughs> 저는 근데 오감 미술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렇게 직접 손으로 만져보는 것도 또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가끔은 이제 주말에 가끔은 엄마 아빠 다 함께 있을 때 직접 물감을 만질 수 있게 해주시고, 이런 놀이는 이제 혼자 계실 때 독박으로 독박 육아하고 계실 때는 이렇게 놀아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오늘도 정말 쉽고 재미있는 놀이를 해봤는데요. 바꾸님, 앞으로도 준비된 놀이가 많으시죠?
네. 네, 어마어마하게 많은데요. 다음 시간에는 그중 가장 재밌는 놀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